안녕하십니까. 블로그 남강언어의 남강입니다. 오늘 고전산문 구지요. 어, 백삼십육 쪽입니다. 오늘 작품은 전우치전, 전우치전. 잘 알죠? 어, 영화로도 나왔었죠? 어, 강동원, 강동원 씨가 되면은 주연을 했던, 음, 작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실존 인물이었던 전우치의 생애를 허구적으로 허구화한 영웅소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자, 보게 되면, 자, 여자가 정신을 차리자 까딱을, 까닭을 모르니 그 여자와 그렇습니다. 여기서 여자는 민중입니다. 당시 우리 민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음. 아까 지나가던 중은 남편이 살았을 때 친하게 지내던 자라 첩이 일찍이 홀로 된 후 수절하며 지냈더니 오늘은 남편이 돌아가신 날이라 그 중놈이 그렇습니다. 여자가 중놈이 그렇습니다. 중놈, 세모가 되겠죠. 중놈이 와 달래면서 이르되 우리 절에 가서 제를 올리며 올리자며 같이 가기를 간청하니 믿어 의심치 않고 따라갔더라. 그런데, 그런데 그놈이 엉큼한 마음으로 이곳에 와서 나를 겁탈하여 걷습니다. 절개를 깨트리니 살아서 쓸데없기로 자결하고자 한 것이, 한 것이라 걷습니다. 우치는 것입니다. 우치, 동그라미죠. 음. 자, 그 여자를 위로하여 제 집으로 보내고 다시 산에 올라가니 그렇습니다. 지금 이 작품에서는 공간이, 공간이, 어, 공간들이 소설의 사건들하고 밀접한 관련을 갖게 되는 겁니다. 산이라는 공간이 나오게 되죠. 산, 자, 거기 네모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적어줍시다. 악한 세력을 징벌하는 공간, 이렇게 적어줍시다. 악한 세력을 징벌하는 공간. 큰 암자가 있고 어제 보았던 중놈이 거기에 있는지라 우치가 가만히 진언을 외우며 기운을 내 입김을 부니 그렇습니다.
그 중이 변하여 전우치가 대건을 걷습니다. 자, 지금 전우치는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데 무엇을 쓰게 되냐면 도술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죠? 진언을 외우며 기운을 내 입김을 보니 그 중이 변하여 전우치가 대건을 긋습니다. 거기다 쭉 몇 줄, 몇 줄 긋고요. 비현실성, 정기성이죠. 자, 구체적으로 전우치는 도술로서 타인을, 타인을 다른 형상으로 변하게 하는, 변하게 하, 변하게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자, 그 절에 그냥 머물며 동정을 살피더니 마침 포도청에서 기찰이 왔다가 없습니다. 자, 기찰이 왔다가, 포도청에서 기찰이 왔다가, 이것은 고전소설에서 보여지는 우연성 형태죠. 우연성, 우연성이라고 적어줍니다. 기찰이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범인을 잡기 위하여 조사하는 것을 기찰 그러게 됩니다. 그 중놈을 보고 전우치로 여기고 급히 태수께 고하되 태수가 크게 기뻐하며 병사를 보내 그 중놈을 잡아 결박하여 서울로 올려보내니 임금께서 즉시 몸소 신문하고자 준비를 갖추게 하시더니 승정원에서 아래 길을 걷습니다. 자, 각 도와 읍에서 전우치를 잡아들인 것이 삼백육십 명이 오니 그렇습니다. 이는 분명 전우치의 요술인가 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임금께서 크게 진노하사 어떻게 처리할지 생각지 못하시니 도승지 왕연희가 그렇습니다. 왕연희 여기다가 세모해 주죠. 전우치의 환술은 도술은 예측하기 어렵사옵니다. 이번에도 그럴 염려가 있사오니 진짜 가짜를 가리지 말고 모두 다 베어버리는 것이 좋겠나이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 진짜 가짜를 가리지 말고 모두 다 베어버리는 것이 좋겠나이다. 여기다 밑줄. 우리는 여기를 통해서 도승지 왕연희의 성격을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어쨌거나 대화나 행동을 통해서 성격을 파악하는 것을 간접적 제시 그러게 됩니다. 간접적 제시 적어주고요. 매몰찬 성격, 매몰찬 성격.
이는 듣고 있던 전우치에게 원한을 사는 부분입니다. 개인적인 원한이 되겠죠? 여기다 뭐라고 적어주냐면 매몰적 성격 적고요. 그 다음에 다시금 전우치에게 개인적 원한을 사는 부분 이렇게 적어줍니다. 전우치에게 개인적 원한을 사는 부분 이렇게 적어줍니다. <clears throat> 임금께서 이 말이 옳다고 여겨 십자각에 자리하신 후 모든 전우치를 잡아들여 차례로 베고 있는데 그중 한 사람이 나아가 아뢰되 신은 전우치가 아니라 도승지 왕연이로소이다. 임금께서 보시니 분명 왕연이라 좌우 신하들에게 물으시니 신하들이 대답하여 왈 이는 전우치로소이다. 이에 임금께서 탄식하사 왈. 자, 국군이 불행하여 요괴가 이처럼 장난하니 그렇습니다. 종사를 어찌 보존하겠는가? 역적 하나를 죽이려고 죄 없는 신하와 억울한 백성만 수없이 죽이리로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쨌거나 여기 임금 말을 통해서 임금은 전우치의 도술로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전우치의 도술로 혼란스러워하고 있죠. 그러면 임금이 전우치의 도술로 혼란스러워하고 있다는 것은 전우치가, 전우치가 무엇을 보이고자 하는 거냐면 권력에 대한 저항입니다. 권력에 대한 저항, 저항. 자, 그렇게 되면 당시 현실은, 당시 현실은 긍정적인 현실이 아니라 부정적인 현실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무능과 부정, 부패의 현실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하시고 신문을 그치시리라. 우치는 구름 속에서 요술을 행하여 몸을 왕연이로 바꾸고 궐문을 나오니 그렇습니다. 자, 궐문, 대궐. 대궐은 어떤 공간인가요? 권력에 대한 저항의 공간이죠. 그렇죠? 자, 근데 우치는 구름 속에서 요술을 행하여 몸을 왕연이로 바꾸고 있습니다. 자, 비현실성이죠. 전기성이죠. 자, 그 다음에 전우치의 도술에는 뭐가 있어요? 자신을 다른 형상으로 바꿀 수 있는, 바꿀 수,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죠.
하인들이 마부와 말을 대령하, 대령하였다가 매시어 왕연이의 집으로 돌아가더라. 우치가 바로 내당으로 들어가 왕연이의 부인과 말을 주고 받았으되 집안 사람 누구도 전우치인 줄 전혀 알지 못하더라. 이때 진짜 왕연이가 궐 긋습니다. 궐에다가 네모가 돼 있네요. 자, 거기 공간 의미를 갖다 물어보는 겁니다. 뭐라고요? 궐이 뭐라고요? 권력에, 권력에 대한, 권력에 대한 저항의, 저항의 공간, 이렇게 적어줍니다. 나와 하인을 찾았으나 아무도 없는지라 이상하게 여겨 동료의 말을 빌려 타고 집에 돌아오니 하인들이 문 앞에 있으니 왕연이가 크게 화를 내면서 집에 와 있는 까닭을 물은즉 하인들이 왈, 소인들이 아까 상공을 모셔왔었거늘 어찌 또 상공이 계시리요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상공은 전우치죠. 두 번째 나와 있는 상공은 진짜 진짜 상공 누굽니까? 도승지 왕연이가 되겠죠. 하고 얼굴을 찬찬히 살펴보았거늘 왕연이가 괴이하게 여겨 내당으로 옵습니다. 내당 네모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그 왕연이는 어 왕연이는 어떻습니까? 진짜 가짜를 가리지 말고 모두 다 베어버리는 것이 좋겠나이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전우치에게 개인적인 원한을 샀습니다. 그쵸? 그래서 내당에다 뭐라고 적어주냐면 개인적 원한에 대한 복수의 공간이라고 적어주죠. 개인적 원한에 대한 복수의 공간. 들어가 보니 시비들이 손뼉을 치며 말하기를 이 어찌된 일인가? 아까 우리 상공이 나와 계시거늘 이 어찌된 일인가 하며 짓거리는지라 했습니다. 왕연이가 아무것도 모르고 침실로 들어가니 과연 다른 왕연이가 부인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거늘 왕연이가 크게 화를 내며 꾸짖어왈, 너는 어떤 놈이기에 감히 사대부 집에 들어와 내 부인과 말을 주고받고 있느냐 하고 종들에게 호령하여 저놈을 빨리 결박하라 했습니다. 자, 이에 우치왈, 웬 놈이 내 얼굴을 하고 내 당에 들어와 부인을 겁탈하려 하니 이런 변이 어디 있느냐 하고 하인에게 호령하되 빨리 몰아내쳐라 하니 하인들이 이 거동을 보고 누가 까마귀의 암수를 구별, 구분할 수 있다고 말하겠는가 그렇습니다. 여기다 쭉 밑줄입니다. 하인들이 어디서부터 말하겠는가 여기까지.
자, 서술상의 특징이죠. 편집자적 논평. 편집자적 논평. 여기 편집자적 논평이 담고 있는 의미는 뭔가요? 진짜 왕연이와 가짜 왕연이를 구별할 수, 구별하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그렇죠. 어찌 할 바를 모르거늘 우치가 도리어 호령하여, 호령하여 왈, 내 전에 드리니 요물은 사람의 형성을 오래 쓰지 못한다 하더라. 우치가 왕연이를 향해 물을 뿜고 주사를 내어 바르지 그렇습니다. 붉을 주자, 붉을 주자, 염료사자. 붉은색 염료를 이야기하는 거죠. 붉은색 염료를 내어 바르니 왕연이가 변하여 구미호가 되니 그렇습니다. 여우가 되니 아홉 개의, 아홉 개의 꼬리를 지닌 여우가 되니 노복들이 그제야 칼과 몽둥이를 들고 달려들어 쳐 죽이려 하거늘 우치가 이를 말려왈. 이 일은 큰 병고이니 나라에 고하여 처치할 것이매 그때까지 단단히 동염에 방 안에 가두고 잘 지키라. 이에 노복들이 명령을 듣고 왕연이를 결박하여 가두니라. 왕연이는 뜻하지 않는 병고를 당했으나 말을 하면 여우의 소리가 나고 정신이 아득하여 그저 눈물만 흘리고 누워있으니 겉은 짐승의 모습이나 속은 사람이라. 우치가 생각하되 며칠 더 속이면 살지 못하리라 하고 그날 밤 그날 밤 사경에 사경에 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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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으면 뭔가요? 새벽이죠? 어, 삼경이 밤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이기 때문에 사경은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이 사이 시간을 이야기할 겁니다. 그날 밤 새벽에 왕연이에게 가서 이르되 그렇습니다. 네 나와 원수 진일이 없거늘 나를 죽여 나라에 공을 세우려 하니 내가 먼저 너를 죽여 한을 씻으려 하되 그렇습니다. 자, 여기 부분에서는 개인적 원한을 자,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한데요. 내 평생에 살생을 하지 않기로 마음 먹었기에 너를 용서하니 그렇습니다. 관용을 베풀고 있죠. 너는 마땅히 다시는 이런 행실을 하지 말아라 그렇습니다.
너의, 너의 부귀, 부귀 영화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다른 사람을 희생하는 일들을 하지 말아라 이 뜻입니다. 우치가 진언을 외우니 도로 왕연이가 된지라. 왕연이는 그제야 우치의 요술로 그리 된 줄 알고 두려워하며 왈 전공에 그렇습니다. 전공 누굽니까? 동그라미 전우치죠. 높은 재주를 모르고 그릇 죄를 범하였노라 하고 왕연이가 수없이 감사 인사를 하니 우치가 다시 당부하되 너를 구하고 내가 돌아간 후에 집안이 시끄러울 것이니 여차여차 하라 그랬습니다. 여차여차 하라 그랬습니다. 자, 소란스러운 집안을, 어, 소란스러운 집안 분위기를 어, 안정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어, 뭡니까? 담고 있는 부분 형태죠. 이런 부분들은 사건 진행을 빨리 해주게 되죠. 하고는 남섭으로 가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오늘 자, 전우치전 이상이고요. 쭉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우치전은 조선시대 실존 인물이었던 전우치의 세계를, 생애를 허구화한 영웅적 소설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인물은, 인물은, 인물은 지금 전우치죠. 전우치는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로 도술을 사용하는 인물입니다. 그렇죠? 자, 전우치는 전체적인 사건은 백성을 괴롭히는 악의 세력은 산에서 징벌하고요. 대궐에서는, 궐에서는 부패하고 무능한 지배층에 대한 저항을 드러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개인적 원한에 대한 복수는 내당에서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작품은 배경, 산이라든가 궐이라든가 내당의 형태는 소설의 내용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서술상의 특징. 자, 이 작품은 도술을 통해 문제 상황을 해결하고 있는데요. 변신 모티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변신 모티프를 사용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여기 어쨌거나 모티프 이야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그 자신의 정절을 지키는 수절 모티프라든가 그 다음에 중이 타락한 부분, 타락한 중의 모티프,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당대, 당대 현실상을 반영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소설, 자, 그 다음에 소설의 사건은 이 작품에서는 공간과 밀접한 관련을 갖게 됩니다. 이 부분 잘 정리하셔야 될 겁니다. 공간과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편집자적 논평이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작품이 당시 민중들에게 사랑을 받은 이유는 뭐냐면 당시 현, 현실이 자, 무능하고요. 부정부패의 현실이었다 하게 되면 어, 전우치가 탐관오리를, 탐관오리를 혼내줌으로써 민중들은 대리 만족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더더욱 사랑을 받았겠죠. 그 다음에 이 작품에서, 이 작품에서 보게 되면 어, 소재가 지니는 의미에서 도술 부분이요. 작품의 비현실성을 보여주고 전개성을 보여주고 이 도술은 문제 해결에 쓰여지는 도술의 형태입니다. 그러면서 타인을 다른 형상으로, 자신을 다른 형상으로 바꿀 수 있는 변신이 가능케 하는 거죠. 그렇죠? 자, 전체 주제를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우치의 도술을 통한, 어, 도술을 통한 백성을 위한 활약, 그 다음에 권력에 대한 저항, 개인 원한에 대한 복수, 이런 부분이 주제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여기 부분을 다시금 보실 때 중요한 부분은 공간이 사건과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보고 산은 악을 징벌하는 공간이었죠. 그 다음에 궐은, 궐은 권력에 대한 저항의 공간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내당의 형태는 개인적 원한에 대한 복수 공간이라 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잘 정리하셔야 될 겁니다. 오늘, 오늘 이상이고요. 어, 이상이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수업 괜찮으셨는가요? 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도, 어, 어, 저도 오늘 내일 여러분 뵙는데 만족스러운 강의가 될 수 있도록 오늘 또 준비하겠습니다. 아, 같이 더불어서 일단 파이팅 하시게요. 파이팅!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